맞아요. 저희 파노라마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부탁드리고요.
이번에 우리가 파노라마에서 우리 자꾸!
<laughs> 언니 왜요?
자꾸 각자 좋아하는 포인트 있어요?
네네네. 음. 음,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거라고 생각하군요.
왜 안, 왜 안 물어봐요?
<laughs>
약속? Down, down, down!
원영이 다음으로 진짜 제일 잘한다고 생각해요. <laughs> 채원이가 이런 부분을 굉장히 비까리 때 이후로 이런 <laughs> 부분을 굉장히 잘 살린다는 거를 내가 좀 많이 느꼈어.
비까리!
이때부터 느꼈지만 어, 지금 그 약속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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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는데 그때 느낌이 갑자기 딱 떠올랐어요.
비까리! 네. 어. 어, 진짜요?
빛깔이의 느낌이. 어, 그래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언니는 뭐라고 생각해요, 포인트가?
저는 처음 딱 들었을 때 꽂힌 부분이 이거는 아이즈원 멤버들도 다 같이 꽂혔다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Eyes on me, Take on me 거기 부분 이제 이, 여기 여기 얘, 얘나 이렇게 해야 돼.
네. 아, 맞아요, 맞아요. Take on me! 맞아요, 맞아요. 너무 멋있잖아요?
어, 우리 다 같이 해볼까? 같이 시작.
시작! Take on me! 오, 너무 잘 짰어, 제스처.
오, 한 번 더 해볼까? 시작.
시작! Take on me! 오, 멋있어, 멋있어, 어떡해!
아, 뻔뻔뻔. 이거 살짝 그 예나 특유의 그 살짝 속소를 해줘야 돼. 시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방금 예나 같지?
응.
어, 약간 그런 느낌.
지금 얘나 둘이었어요.
<laughs> 아, 거기가 굉장히 킬링 파트라고 생각합니다.
와. 맞아요.
그리고 나코가 Eyes on Me 파트를 맡게 되어서 저는 그 부분 딱 들었을 때 어, 나코한테 이런 또 새로운 매력을 어, 또 이걸 또 그 달콤함과 상큼함이 느껴졌어요.
맞아요. 오! 맞아요. 전 그리고 그 파트가 좋더라고요.
음.
언니 파트. 바라봐줘 언제나. 어.
아, 그냥
<laughs> 거기 딱 어떻게 눈 감을 생각을 했죠, 언니?
아니 거기에 사실 그 비하인드가 있는데 제가 그쪽을 약간 무용처럼 하고 싶어가지고 여러 제스처를 좀 연구를 했었어요.
감죠? 네. 네. 음.
생각보다 빠듯하더라고요.
여기서라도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무용 같은 거였어요.
오, 오.
바라봐줘 언제나 하면서 마지막에, 마지막이 이거였단 말이죠.
아, 진짜요? 어.
이렇게 해서 끝내는 거였는데 아, 너무 빠듯해서 다, 다 생략하고 이것만 남았어요.
근데 이게 진짜 약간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만 하기에 또 잘한 것 같아요.
음, 딱 뭔가 딱 집중되는 느낌.
그래서 음. 음.
헉, 그리고 오늘 매뮤하잖아요, 언니 오늘?
맞아요. 우리 지금 이거 촬영 기준 오늘 매뮤 시상식이 나오는 날입니다. 우!
멜론 뮤직.
<laughs> 개사장인 매뮤 시상식.
음, 매뮤 시상식.
오늘 또 두 가지 컨셉을 또 보여드리게 되는데 다들 아직 피에스타랑 환상동화를 하는 걸 모르시는 것 같아요.
<laughs> 뭐라고요?
아, 모르셔요, 위즈원.
아, 모르시죠?
그쵸.
당연히 모르시죠?
그래서 <laughs> 그래서 굉장히 어, 위즈원 분들의 반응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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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 말 없을 땐? 음.
음, 음.
<laughs> 네, 여기까지.
아, 저희 퇴근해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안녕. 안녕.